블리자드에서 이걸 보내줬습니다. 엠피스라고 보이죠? 그래가지고 뭐 선물 뭐 바리바리 싸들어 있어요. 뭐 이런 거 보이죠? 보면 블루투스 이어폰. 와! 엠피스가 새겨진 물통이에요. 물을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거는 빨대. 빨대를 꽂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가 써있는 것 같아요. 그냥 아제로스라고 써있네요. 그러니까 우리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지구 써있는 거잖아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블루투스 이어폰. 여러분 일단 모든 어떤 물건이든 간에 블루투스가 되면은 그 물건은 멋있는 거 알죠? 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아, 잘 보이질 않아. 이어폰인데 여기에 W라고 써있어요. 와우 마크 보이죠? 자, 이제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laughs> 그리고 하나 뭐 몇 개 더 왔어요. 박스가 총 3개가 왔더라고요. 선물을 보내주겠다길래 선물을 왜 보내주시지? 와우 방송 안 한 지가 지금 1년이 넘었는데 또 온 게 이건데 사실 이거를 블리자드 분한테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뭘 보내주셨는데 이게 뭔지 보내겠어요. 이걸 보내주셨어요. 근데 이게 조금 무게가 있어요. 자동차 번호판에 달라는 건가 이거? 뒤에 구멍도 있어요. 구멍 보이죠 여기? 번호판에 이렇게 달라는 건가? 하나 더 있어요. 여기는 이거는 구멍이 두 개예요. 하나, 두 보이죠? 가끔 신났네. 이게 뭐 이상한 뭐 이게 있어요. 이게 뭐라고 해야지 이걸? 이렇게 세워져요. 세워지죠 이렇게? 여기 뒤에 뭐가 있으면은 그러니까 여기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워두는 거예요. 이렇게 세워두는 거죠. 근데 여기 이거는 그게 없어. 이걸 왜 없냐 그럼? 주실 거면 둘 다 주셔야지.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이게 제일 좋으면서 제일 좀 황당한데, 어우! 대형 액자입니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만하거든요? 이게 이만한데, 아 좋은데 한 8kg 돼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이걸 이렇게 해야 되나? 어우, 무거워. 이걸 쇠로 만들었나봐요. 내가 볼 때는 쇠 아니면 티타늄 같은 거 아니면 이 무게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이게. 아니면 물 먹은 오크나무 있잖아요. 물 먹은 박달나무. 그걸로 조각하지 않는 이상 저렇게 무거울 수가 없거든요. 제임스가 좋아하겠네요. 이거 보이죠? 올라가 있는 거? 그래서 여기 이미 있어요, 이게. 아유, 아까 보면은 이게 뒤쪽에 이 라인이 있어요, 이거. 걸라고. 걸어도 어디다 거냐, 근데 이거. 여기 위에 걸면은 자다가 코 나갈 것 같아가지고 제가 코가 좀 잘생겼거든요. 이거 어떻게 걸기도 애매해. 이렇게 해야 되나? 항상 자면서도 블리자드와 함께. 간지나죠? 우리 엄마가 오면은 기겁하겠네요. 왜 이상한 액자 갖다 놨냐고. 밖에 현관문에 걸어두죠. 그리고 이제 할 때는 이걸 이렇게 하면 되겠네. 와우 방송할 때 이거 딱 쓰면 되겠네. 저기 여기 앞뒤로. 그리고 티셔츠는 잠깐만, 티셔츠 입고 오겠습니다. 그래도 주셨는데 입어봐야죠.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라면 받침대 치고는 꽤 크네요.
다행히도 라지네. 그리고 블리자드가 이런 걸 잘해요. 보이죠? 아제로스? 근데 더 웃긴 거는 그래도 이제 블리자드 같은 경우에는 뭐 저를 실제로 보기도 봤지만 딱 사이즈 맞춰가지고 라지로 보내줬거든요. 근데 약간 이게 약간 서양인 라지라서 좀 큰 것 같긴 한데 저는 이런 것들 AMPHIS 새겨주잖아요. 이거는 제가 딱 들고 있다가 저희 집에 갑으로 삼아가지고 내일 분리수거함에 버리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팬미팅 저희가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5년 내에 하겠죠. 제가 팬미팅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 박스랑 이거 전부 다. 저기 또, 아, 이놈 새끼. 아, 여긴 여기 있구나. 어? 이거 뭐야? 얘는 또 나사가 있네요? 이거는 흉기인가봐요. 이걸 자꾸 이렇게 때리라는 건가? 근데 이것도 이렇게 걸쳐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데코레이션 할 수가 있네요. 보이죠? 오리보스 마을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하늘 깨지는 거. 어디에 세우지? 제 사무실에 세워두려고요. <laughs> 내 사무실에 세워둬야겠다. 사장님 그거 뭐예요? 하면은 신경 쓰지 말라고 하고, 그거 외엔 답이 없는데 이거. 좀 아쉽게도 저는 이제 떠나가야 할 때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약간 이걸 보내주신 게 감사하네요. 그래도 와우 방송 안 한 지 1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이걸 안 잊으시고 보내준다는 게 좀 감사하고, 약간 와우 관련된 콘텐츠를 제작하라는 무언의 압박 같긴 한데 뭐 압박으로 받아들이진 않겠습니다. 와우 돌아온 것이요? 아니요, 돌아온 거 아닙니다. 아시겠죠? 저걸 좀 쓸 일 없으니까 다시 넣어야겠네. 이거 포장된 그대로 제가 나중에 팬미팅 때 내놓겠습니다. 얼라호드 사상검증 입장 좀 밝혀주십시오. 여러분 제발 이렇게 나이 먹고 컴퓨터 게임 안에 있는 설정 가지고 그렇게 하지 말죠. 세상에는 보다 중요하고 실질적인 문제들이 많습니다. 이를테면 가정이 어려운 친구들이 공부할 의지가 있어도 공부를 못하고 있으니까 그런 걸 도와주자 뭐 이런 얘기를 해야지, 얼라와 호드가 뭐가 좋니 나니 이런 아주 불필요하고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 목숨 거는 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아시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골라야 한다면 호드지. 아무튼 그래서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시청해주셔가지고 감사하고 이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까 너도 인사 한번 할래? 싫대요. 아무튼 <laughs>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잘 자요.